강렬한 조명이 켜지고 무대로 걸어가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정말 고요합니다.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질 않지만 관객들의 시선을 하나하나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온몸의 신경이 바짝 서 있기도 하고요. 그동안의 연습과 노력에 대해 사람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 하는 기대가 큽니다. 무대는 노래로 인생을 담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영광 씨는 뉴욕에서 활동 중인 오페라 가수입니다. 오늘은 배역을 위해 오페라 제작사에 보낼 오디션 영상을 만드는 날인데요. 카메라 설치는 물론 마이크까지 모두 영광 씨 몫입니다.
저는 사실은 음악적으로 음악 활동을 처음 한 게 노래가 아니었고 그냥 어린이 오케스트라였어요. 유치원 때부터 그냥 애들 장난치는 것처럼 하는, 저는 그때 심벌즈를 <laughs> 맡아가지고 박자, 어, 박자감 있게 이렇게 하는 거 그걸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노래에 정말 관심이 많아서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노래를 이제 더 많이 하기 시작해서 뮤지컬도 하고 또 교회에서 모든 음악 활동하는 거 다 노래로 시작해가지고 항상 제가 노래하는 거 안에 그런 환경 안에서 살았습니다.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졸업, 맨하탄 음대 수석 졸업과 뉴욕 링컨 센터에서 화려하게 데뷔했던 이력을 가지고 있는 그였지만 어린 시절에는 타고난 음색이 없다는 이유로 오랜 시간 힘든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저는 이제 성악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데요. 지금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사람들이 아무도 안 믿거든요. 근데 저는 저희 입시 선생님이 그 많은 선생님의 제자들 가운데 정말 너무 가르치기 힘들었던 제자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사람입니다, 제가. 예, 왜냐면 성악적으로는 뭐 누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목소리가 너무 좋거나 뭐 성악하기 너무 좋은 목소리라든지 너무 자연스럽게 뭐 공간이 잘 열려있는 목소리라든지 이런 성악적으로 가진 게 하나도 없었어요. 정말 하나도 없어가지고 선생님이 정말 힘들어 하셨었는데, 다른 친구들은 뭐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연습하면 진짜 많이 했다 하는데 저는 정말 이제 여덟 시간씩 연습했어요. 하루에. 하루도 안 빼놓고.
지칠 줄 몰랐던 그의 노력은 여러 무대에 주연으로 서는 결실로 연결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가슴 깊이 끌어내는 목소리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는 군대 시절 불렀던 한 곡의 노래로 한국과 미국에서 화제의 인물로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는데요.
어, 제가 스물일곱 살에 군대를 가서 제가 육군본부 군악대에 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육군본부 군악대에서 노래만 하는 성악병으로 이제 있었는데, 어, 어, 육군본부, 삼군본부 군악대랑 그 다음에 국방부 군악대는 일 년에 한 번씩, 한 번은 이제 미국 버지니아나 아니면 스위스 바젤에서 열리는 세계에서 제일 큰 군악제를 참석하게 돼요. 그 돌아가면서. 근데 제가 있을 때는 육군본부 군악대에서 이제 버지니아 국제군악제에 참여를 하게 돼가지고, 어, 그 중에 이제 성악병이 두 명 필요하다고 해서 이제 성악병으로 갔었죠. 사실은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곡을 부를, 부른다고 제가 얘기를 못 들었거든요. 근데 불러도 그, 그때 이제 여기 와서 마지막 곡으로 전체가 다 모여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부를 거다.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부를 때도 우리가 세 나라에서 이렇게 세 나라 군악대에서 할 건데 한국 군악대가 어, 마지막 파트를 맡아서 불러라. 근데 마지막 파트가 뭔지 몰랐는데 클라이막스더라고요. 근데 성악병이 두 명이 갔는데 그 중에서 또 제가 어떻게 하게 돼가지고 올라가 보니까 너무 그냥 완전 클라이막스를 저한테 주신 거예요.
갑자기 사람들이 엄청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어떻게 한국 군악대는 도대체 어떤 어떤 사람들이 가는 거냐, 외국 사람들은 징병제에 대한 개념이 그렇게 있는 나라가 많이 없으니까 뭐 미국 그때 군악대 대장 와가지고 인사하고 어, 뭐 하는 사람이야? 뭐 이렇게 얘기해서 너 군인 맞아? 막 이러면서 <laughs> 그게 탑 영상에 올라가가지고 그때 또 한창 잘 나가던 스타킹 프로그램에서 또 섭외도 오고, 뭐 물론 뭐 사정에 의해서 안 나갔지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되게 큰 일이 됐죠.
준비한 오디션 노래를 끝내는 영광 씨. 무대에서의 감정선을 그대로 표현합니다.
오케이.
소리가 잘 들어갔는지 부랴부랴 컴퓨터부터 확인합니다. 촬영이 끝나고 후배가 다음 차례를 준비합니다.
주로 그 오디션 제출용은 시어터마다 다르긴 하지만 보통 단서가 붙는데 일 년 이내 거, 일 년 이내 녹음한 거를 최근 이제 다 실력이 바뀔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뭐 보통 편집, enhanced 안 된 뭐 편집 그냥 그런, 예.
어, 편집 잘 안 된 거. 네, 제가 스튜디오 전문으로 그렇게 하는.
왜냐면 좋게 할 수가 있으니까 최대한 이제 객관적으로 보이게 하려고.
네.
네.
왜요?
어, 이뻐졌어.
원래 원래 괜찮았거든요.
어? 아니, 넌 원래 귀여웠지.
야, 맞아. 저 귀여운.
<laughs> 파이어!
네, 수고하세요.
살리 파이어 살리!
네.
미국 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죠?
지금 칠 년째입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여기 뉴욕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이기 때문에 음악으로, 그래서 어, 정말 큰 무대, 세계에서 제일 큰 무대에 이제 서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 뭐 어떤 식으로 내가 연습을 하고 어떤 사람들을 만나서 어떻게 어, 노래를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정리가 잘 돼가지고 감사하게도 그게 또 제 성격이나 뭐 이런 거에 되게 잘 맞았어요. 선생님들도 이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제 실력이나 뭐 제가 하는 것들을 인정해 주시고 해서 생각보다 빨리 적응을 했고 이 사회에. 그리고 사실은 미국이 한국이 처음 이제 발전할 때 미국을 모델로 해서 발전을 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제 생각에는 한국이랑 그렇게 환경적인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서 뭐 여러 가지로 되게 잘 맞는 나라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
저희는 이제 매니지먼트가 다 소속이 돼 있어야 뭔가 한 걸음 앞을 볼 수 있는데요. 왜냐면 어, 공개 오디션도 되게 많지만, 상상 이상으로 많지만, 그거보다 그 상상 이상보다 훨씬 더 많은 오디션들이 매니지먼트를 통해서 들어오거든요. 저희가 공개 오디션으로 모르는 오디션들이. 그래서 꼭 매니지, 매니저를 좀 잘 만나야 한 걸음 더 앞을 갈 수 있는데, 이 매니저도 사실은 어, 저희 선생님, 미국 와서 처음 만난 선생님이 소개를 시켜줘서 오디션을 본 거예요. 그 매니저가 또 너무 다행히 감사하게 또 저를 너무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자기가 manage 해주겠다. 그렇게 해서 그 매니지먼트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극장. 오페라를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서고 싶어하는 꿈의 무대. 삼십여 명의 오페라 가수가 있는 소속사 스캇 르빈에서 영광 씨는 유일한 아시안 가수입니다.
스캇 레빈이라는 아주 좋은 매니저인데요. 싱어들을 정말 많이 생각해주는 그런 매니저예요. 그래가지고 어, 싱어들이 꿈을 잃지 않도록 항상 encourage 해주고 항상 싱어들한테 제일 잘 맞는 그 극장이라 프로그램을 찾으려고 항상 노력해주고 정말 일 많이, 많이 하고 잘하는 매니지, 매니저입니다.
Hi, I'm uh, Scott Levine, artist manager uh, here in New York City. And I heard Youngkwang uh, at the invitation of his teacher, Mark Oswald. Uh, I was immediately tremendously impressed by uh, quality of your voice, the beautiful sound, idiomatic Italian uh, style. Uh, and I thought immediately uh, that you certainly had a great potential for a major operatic career going forward. Uh, unfortunately, uh, as a pandemic, all performances for the foreseeable future are canceled or, or being postponed.
음흠.
So uh, I'm hopeful uh, that we will be able to return to live performances sometime this year.
매니저랑 같이 되게 좋은 theater의 오디션을 많이 계획하고 있고, 여기 아까 앞에 있던 이 메트로폴리탄 Theater, 오페라 Theater 같은 경우도 이제 오디션을 항상 보는데, 이제 그 극장, 이 극장 오디션도 곧 볼 예정이고, 앞으로도 오디션을 통해서 또 많은 작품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좀 끼치는 그런 오페라 싱어가 되고 싶습니다.
Handle the situation a little better. <laughs>
그 미국에서 유학하신 선생님이 학교 다닐 때, 제가 대학 다닐 때 수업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뉴욕에 가게 되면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시어터 한번 가서 꼭 오페라를 봐라. 처음에 이제 무대가 시작하기 전에 커튼이 이렇게 딱 있고 그 커튼이 딱 열리면서 무대가 시작한다. 그 커튼 가격이 우리나라 오페라 한 편 제작하는 가격이다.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애들이 다 너무 놀래가지고, 저도 처음에 와, 미국 처음 와, 뉴욕 처음 와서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시어터를 딱 갔는데 이 커튼을 보면은 별로 그런 감흥이 없다가 열리고 무대를 보는데, 와, 전 세계 무대에 쓸 수 있는 돈이 다 여기에 쓰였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너무 이런, 이런 무대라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이곳이 링컨 센터 홀 중에 하나인 앨리스 톨리 홀인데요. 여기서 제가 링컨 센터 데뷔를 했습니다. 그날 이제 까르미나 부라나라는 공연으로 데뷔를 했는데 참 정말 영광스럽고 명예로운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 이제 초반부터 코로나가 막 기승을 부려가지고 심각해졌잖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관객들을 오게 하는 시대는 좀 지난 것 같고, 연주자로서 좀 관객들한테 쉽게 더 다가가야 하는 시대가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한창 이제 어, 버추얼 콰이어가 뭔지 이제 개념이 잡히기 시작하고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 시작할 때 지금 빨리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막 검색을 해보다가 오페라로 그렇게 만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오, 이 기회인 것 같아, 기회인 것 같아. 그래서 빨리 만들자 해가지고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서 유명한 오페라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 Le Nozze di Figaro, The Marriage of Figaro의 유명한 이제 마지막 피날레 부분을 같이 한번 만들면 좋겠다. 그래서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렸죠. 때마침 이제 그거를 씨엔엔 뉴스 관련되신 분이 보신 거예요, 그 영상을. 그리고 저희한테 연락을 해오셔가지고 씨엔엔에서 뉴스 마지막 피날레에 사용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완전 새로운 방식으로 오페라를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한번 선보여보자. 한국말로 웹페라, 영어로 웹페라 해가지고 상표권 등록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표권이 저희께 됐고, 일단 저희는 일반인들 대상으로 만든 거라서 좀 진입장벽을 좀, 좀 낮추려고, 원래 기존에 있는 자막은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말들이 아니라서 되게 좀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말들로 자막도 완전 다 각색을 해가지고 그렇게 올렸더니 한국 분들이 보시고 너무 재밌다, 오페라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탄, 삼 탄 계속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 계속 지금 제작도 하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뉴욕의 한인 라디오 방송에 출연한 영광 씨와 동료들. 웹페라 홍보에 더없이 좋은 기회입니다.
파워에프엠 이 부 파워 충전 스타트! 파워에프엠 이 부가 시작됐습니다. 이 부는요, 특급 게스트들과 함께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우, 와우. <laughs> 와, 발성이 장난이 아니신 분 지금 세 분이 나와 계세요.
저희는 그 웹페라라는 새로운 장르의 오페라를 대중들에게 좀 더 쉽게 다가가는 오페라를 만들어서 어, 출시를 했고, 현재 올라와 있는 웹페라는 도니제티라는 작곡가가 만든 아주 유명한 사랑의 묘약이라는 작품이고요.
네. 네. 사랑의 묘약. 네. 네.
그
우리 청취자 댄님께서요. 베이스 바리톤 서대원 씨는 말씀하실 때 이성균 씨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오늘의 첫 번째 주문이다. 봉골레 하나 부탁합니다. <laughs> 라고 하셨는데.
어, 사실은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아, 정말요?
그래서 썸 타던 어, 그 여인이 아, 오빠는 아, 이성균 닮았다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하는 말이 아, 웅얼웅얼거리는 게 똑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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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세 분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나오셔야 돼요. 지분 샀잖아요.
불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우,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네, 먼 길 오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자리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그러니까요.
불러주세요.
<laughs> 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예. 예.
네.
우리 오늘 그 유영광 바리톤이 웜업을 할 건데요.
자, R로 시작할 때는 점점 E, E가 점점 닫아, 닫아지지만 공간 그대로 유지한다고 생각하시고 D 코드부터 할게요. D 코드부터 E, E, R로 합니다. E, E, R.
영광 씨가 활동 중인 카메라타 남성 중창단 연습실.
시작.
그는 이곳에서 솔리스트 겸 발성 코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E, 이게 지금 쭉 끌어올라간.
유영광 바리톤은 한 오 년, 육 년 전인가 처음에 유학을 왔을 때 이제 저희 교회에서 이제 우리 솔리스트로 왔었는데 굉장히 준비된 사람이고 처음 만났을 때부터 쭉 변하지가 않는 한결같은 그런 후배이자 친구이자 동료. 둘이 베이스 잠깐 불러줘봐. 베이스 파트 불러줘봐. 바리톤 혼자 일단 하고 하, 하다가 아, 일단은 일단 바리톤을 해. 둘이 바리톤하고 베이스하고 여기서 녹음을 음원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로케이션 가가지고 마스크 끼고 할 거지만 그래도 이 되도록 외워야 돼. 이게 우리가 문제 외우는 게 문제예요. 다시 한번 same play go. One, two, 아, 작아지고 셋.
어, 일단 성악을 시작했으면 남자들이 꿈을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요. 베르디 싱어라는 게 되고 싶어 하는 이제 꿈을 가지고 있어요. 베르디라는 작곡가가 쓴 오페라들이 굉장히 많이, 엄청 유명한 것들이 많은데, 예를 들어서 뭐 다 아시는 리골레토, 그다음에 가면무도회, 이분의 그 오페라를 가지고 메트로폴리탄 시어터에서 노래를 부르는 게 저의 꿈입니다.
정상의 무대를 향해 한 걸음씩 다가서고 있는 영광 씨.
오페라 싱어로서 메트로폴리탄 오페라에서 어떤 역할을 가지고 그 역할로 오페라를 섰다. 그 의미는 전 세계에서 그 역할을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지금 했던 것처럼 겸손하게 그냥 성실하게 남아 있을 수 있다면 아마 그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